태국에서 온 스물네 살 신부, 가난한 가족을 위해 한국에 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사랑이 아닌 지옥 같은 시대, 시아버지의 끔찍한 범죄, 그리고 아무것도 모른 척한 가족들, 지옥 속에서 피어난 불씨, 기상천외한 그녀의 인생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 일 인천공항. 뿌라윤 찬타위는 빨간 플라스틱 가방 하나를 꼭 쥐고 있었다. 스물네 살, 치앙마이 직업학교에서 미용을 배웠지만 어머니가 쓰러진 후 모든 게 무너졌다. 신장 투석비 월 삼백만 원, 막내 동생 보내 고등학교 등록금, 국제결혼 중개업체가 준 선금 오백만 원이 유일한 희망이었다. 강지훈 씨 맞죠? 남자는 대답 대신 턱으로 출구를 가리켰다. 서른다섯. 사진보다 훨씬 작고 왜소했다. 전라남도 구례군 논밭 사진만 보고 상상했던 농장주와는 거리가 멀었다. 낡은 포터 트럭이 기다리고 있었다. 짐 뒤에 던져. 집까지 세 시간이야. 뿌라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한국어 학원에서 육 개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죽어라 외웠다. 트럭이 달리기 시작하자 김치 냄새와 담배 냄새가 뒤섞여 목구멍을 찔렀다. 그녀는 가방 속 어머니 사진을 만졌다. 병원 침대에 누운 모습. 엄마, 조금만 기다려요. 구례군 산골짜기. 시멘트 블록으로 지은 낡은 집. 마당엔 닭들이 돌아다니고 거름 냄새가 진동했다. 현관문이 열리자 두 사람이 나왔다.
아버지, 이 여자예요.
강만수는 예순세 살, 구부정한 허리에 배만 나왔다. 그의 시선이 뿌라윤의 가슴과 허벅지를 훑고 지나갔다. 끈적했다. 뿌라윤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섰다.
전구만. 실물이 사진보다 낫구만.
박순애가 팔짱을 꼈다. 오십팔, 파마머리에 눈매가 매서웠다.
태국 여자, 우리 집 며느리 될 자격 있나 보자.
순애는 뿌라윤의 손을 잡아 뒤집었다. 손바닥에 굳은 살을 보더니 코웃음 쳤다.
일은 할 줄 아는 것 같네. 방은 창고 옆 작은 방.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밥하고 닭 모이 주고 밭일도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순애의 목소리가 차가워졌다.
여기선 내 나라 버릇 버려. 태국 음식, 태국말 다 잊어. 넌 이제 강씨 집 며느리야.
뿌라윤이 고개를 숙였다. 그때 만수의 손이 그녀의 등을 쓸었다. 짧았지만 소름 끼치는 접촉이었다.
피곤하겠다. 씻고 쉬어.
지훈은 이미 방으로 사라졌다. 뿌라윤은 곰팡이 냄새나는 작은 방에 홀로 남았다. 벽지는 누렇게 변했고 전구 하나만 달랑 매달려 있었다. 침대도 없었다. 바닥에 요 하나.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부처님 목걸이를 꺼내 가슴에 품었다. 치앙마이 왓프라탓 도이수텝 사원에서 어머니가 준 것이었다. 부처님 저를 지켜주세요. 강하게 해주세요. 창밖으로 개 짖는 소리가 들렸다. 산골짜기 칠흑 같은 어둠. 휴대폰 신호도 잡히지 않았다. 뿌라윤은 무릎을 껴안았다. 스물네 살. 낯선 나라, 낯선 가족, 낯선 운명. 그러나 눈동자만은 죽지 않았다. 나는 뿌라윤. 절대 무너지지 않아. 결혼 두 달째 뿌라윤은 이미 지훈의 아내가 아니었다. 그저 무급 가정부, 농장 일꾼이었다. 새벽 네 시 반 기상, 밥 짓고 된장찌개 끓이고 닭 오십 마리 모이 주고 고추밭 김매기. 지훈은 일주일에 두 번만 얼굴을 비췄다. 오빠, 오늘은 같이 자요.
아, 짜증나게! 피곤하다니까!
지훈은 단 한 번도 그녀를 제대로 안아준 적이 없었다. 첫날 밤도 없었다. 뿌라윤은 매일 밤 작은 방에서 홀로 울었다. 순애는 하루 종일 잔소리와 트집뿐이었다.
김치가 왜 이래? 태국 입맛으로 한국 음식 만들지 마.
죄송합니다. 아직 한국 음식은 낯설어서.
말대꾸야? 시어미한테.
사월 이십칠일 금요일, 그 악몽이 시작됐다. 순애는 친정 제사에 갔고 지훈은 광주 친구 집이었다. 뿌라윤은 오랜만에 어머니와 영상통화를 했다. 어머니는 더 야위어 보였다. 투석 때문에 팔뚝에 멍이 가득했다. 엄마 괜찮아. 나 걱정하지 마세요. 통화 후 지친 몸으로 잠들었다. 새벽 두 시 십사 분 문이 열렸다. 만수가 비틀거리며 들어왔다. 막걸리와 오징어 냄새가 진동했다.
뿌라윤아, 잠 안 와?
뿌라윤이 이불을 끌어올리며 벌떡 일어났다. 만수가 문을 등지고 섰다. 도망갈 곳이 없었다. 아버님, 나가주세요. 제발요.
쉬, 조용히 해. 옆집에 들리잖아.
만수의 거친 손이 그녀의 어깨를 눌렀다. 황토와 거름 냄새가 나는 손. 뿌라윤이 비명을 지르려 하자 큰 손으로 입을 막았다.
소리 질러봐. 경찰 불러봐. 누가 널 믿겠니? 돈 받고 시집온 동남아 여자를.
그는 뿌라윤의 잠옷을 찢었다. 그녀는 발버둥 쳤지만 농사일로 단련된 남자의 완력은 무시무시했다. 손톱으로 할퀴고 깨물었지만 소용없었다. 만수는 더 흥분했다.
반항해봐. 더 재밌으니까.
그 지옥 같은 십오 분. 뿌라윤의 영혼이 천천히 죽어갔다. 그녀는 저항을 멈추고 천장만 바라봤다. 거미줄에 매달린 죽은 나방이 보였다. 이게 삶인가? 이게 죽음인가? 만수가 바지를 추스르며 나가면서 중얼거렸다.
말하면 너만 손해야. 불법 체류자로 만들어 추방시킬 수도 있어.
문이 닫혔다. 뿌라윤은 화장실로 기어갔다. 변기를 붙잡고 토했다. 위액만 나왔다. 샤워기로 뜨거운 물을 한 시간 동안 틀었다. 피부가 빨갛게 익었지만 더러움은 씻기지 않았다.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다. 목에 손가락 자국, 찢어진 입술, 죽은 눈동자. 다음 날 아침 순애가 부엌에서 김치를 썰며 물었다.
어제 잘 잤니? 걷는 게 이상하네.
그 순간 뿌라윤은 깨달았다. 순애의 눈빛 아는 눈빛이었다. 모든 걸 알면서 침묵하는 공모자의 눈. 이 집에서 뿌라윤은 사람이 아니었다. 그저 가축이었다. 오월, 유월, 칠월. 만수의 침입은 규칙적인 지옥이 됐다. 매주 금요일 새벽 순애가 없거나 잠든 시간. 뿌라윤은 작은 수첩을 샀다. 백 원짜리 메모장. 태국어로 빼곡히 기록했다. 오월 삼일 공이일오에 공이삼이 목조름, 멍세계. 오월 십일 공일사오에 공이공오 입막음 코피. 오월 십칠일 공삼공공에 공삼일팔 손목 묶음, 물림 자국. 읍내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건 전환점이었다. 시급 구천백육십 원, 하루 네 시간.
순애는 반대했지만 지훈이 술값 벌라고 허락했다. 뿌라요는 점심을 굶고 저녁은 라면으로 때웠다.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모았다. 중고폰 가게에서 갤럭시 에스십을 십오만 원에 샀다. 화면이 깨졌지만 작동했다. 매장 와이파이로 유튜브를 봤다. 성폭력 생존자 도움, 디지털 증거 수집법, 한국형법 이백구십칠 조. 한국어 자막을 켜고 영 점 칠오 배속으로 들었다. 이주여성센터 전화번호를 외웠다. 하지만 전화할 수 없었다. 만수가 지피에스 추적 앱을 깔았다는 걸 알았다. 뿌라요는 가짜 일정을 만들었다. 마트집 마트집. 유월 이십일 쿠팡에서 유에스비 녹음기를 주문했다. 삼만 이천 원. 오백 시간 녹음, 음성감지 자동 시작. 배송지는 마트 직원 김미선 씨 이름으로 했다. 미선은 뿌라윤에게 유일하게 친절한 사람이었다. 뿌라윤 씨, 괜찮아요? 얼굴이 너무 안 좋아요. 괜찮아요. 그냥 피곤. 녹음기를 베개 속에 숨겼다. 실리콘 케이스로 두 번 감쌌다. 만수는 술에 취하면 자랑처럼 떠들었다. 크크. 지훈이 그 바보 새끼. 제 마누라도 못 먹고. 내가 먼저 맛봤지. 칠월 십오일 뿌라유는 일부러 크게 저항했다. 아버님, 그만해주세요. 이건 범죄예요. 강간이에요. 뭐, 강간. 넌 우리 집 며느리야. 가족이라고. 아파요? 제발 살려주세요. 모든 게 선명하게 녹음됐다. 삼십이 분 십칠 초. 뿌라요는 파일명을 이천이십사억 칠백십오만 이백십오 케이엠에스알에이피 삼로 저장했다. 구글 드라이브 자동 업로드. 네이버 클라우드 백업. 그날 새벽 뿌라요는 화장실 거울에 립스틱으로 태국어를 썼다. 조금만 더. 네 놈을 지옥에 떨어뜨릴 거야. 그리고 천천히 지웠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다. 증거가 더 필요했다. 뿌라요는 깨진 휴대폰으로 상처 사진을 찍었다. 날짜 스탬프를 켜고 데이터를 저장했다. 마지막으로 일기를 썼다. 한국어로 더듬더듬 삐뚤빼뚤.
나는 강간당하고 있습니다. 시아버지 강만수가 범인입니다. 도와주세요. 종이를 찢어 삼켰다. 아직 아니었다. 하지만 곧이었다. 어느 날 지훈이 갑자기 귀가했다가 아버지 방에서 떨어진 녹음기를 발견한다. 거기엔 만수의 범죄 고백이 들어있었다. 처음엔 믿지 않던 지훈은 뿌라윤이 보여준 의료기록과 상은 사진에 얼굴이 굳었다.
이건, 이건 말이 안 돼.
지훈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의 머릿속엔 아내가 혼자 집에 있던 수많은 밤들이 스쳐 지나갔다. 술자리에서 웃고 있던 자신의 모습이 갑자기 추악하게 느껴졌다. 뿌라윤은 남편의 충격받은 얼굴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분노와 동시에 묘한 안도감이 들었다. 드디어 누군가 내 말을 믿어주는구나. 하지만 시어머니 순애는 오히려 소리쳤다.
내가 꼬리 친 거잖아. 우리 집 망치려고 작정했니?
그녀의 목소리엔 절망이 배어 있었다. 삼십 년간 이 집에서 버텨온 자신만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이 두려웠다. 지훈은 혼란에 빠져 집을 나섰다. 그는 동네 뒷산에 올라 하늘을 바라보며 울었다.
나는, 나는 뭘 한 거야? 아내를 지켜야 할 남편이 왜 나는 항상 도망만 치는 거지?
한편 집에 남은 뿌라윤과 순애 사이엔 차가운 침묵이 흘렸다. 순애가 먼저 입을 열었다.
너 정말 우리 집을 망치고 싶었니?
어머니. 뿌라윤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단했다. 저는 그냥 살고 싶었어요. 사람답게. 그 순간 만수가 술에 취해 돌아왔다. 집안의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한 그는 분노에 찬 채 뿌라윤을 덮쳤다.
이년이 뭘 지껄인 거야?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뿌라윤은 미리 설치해둔 씨씨티비와 자동 업로드 기능을 작동시켰다. 만수의 폭력이 그대로 온라인 생중계되었고 동시에 경찰서에 자동 신고되었다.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만수는 여전히 뿌라윤을 향해 주먹을 휘두르고 있었다. 만수는 강간 및 살인 미수 혐의로 체포됐다. 순애는 공범 방조로 조사받았고 지훈은 결국 뿌라윤에게 이혼을 요구받았다. 법정에서 뿌라윤은 처음으로 당당히 자신의 이야기를 했다. 저는 돈 때문에 왔지만 그것이 제가 인간 이하로 취급받을 이유는 아닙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굵직했다. 지훈은 법정 뒤편에 앉아 아내의 증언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을 내가 버렸구나.
그는 판사에게 말했다.
제 아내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는 남편 자격이 없었습니다.
이혼 절차가 끝난 후 지훈은 뿌라윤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를 지키지 못해서.
뿌라윤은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도 피해자예요. 그 집에서 자란 당신도. 그녀의 말에 지훈은 더욱 울음을 터뜨렸다. 일 년 후 뿌라윤은 서울의 이주 여성 보호단체에서 일하며 같은 고통을 겪은 여성들을 돕고 있었다. 그녀는 상담실에서 한 베트남 여성에게 말했다. 언니, 우리는 물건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존엄이 있어요. 어느 날 저녁 뿌라윤은 한강을 바라보며 태국어로 중얼거렸다. 엄마, 저 이제 강한 사람이 됐어요. 그녀의 핸드폰에 지훈으로부터 메시지가 왔다. 농장 정리하고 서울로 갑니다. 당신처럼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살고 싶어요. 뿌라유는 잠시 생각하다 답장했다. 함께 좋은 일 해요. 우리 이제 새로 시작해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 뿌라유는 자신의 새 집 옥상에서 태국 국기와 한국 국기를 나란히 펼치며 중얼거렸다. 나는 진짜 나야. 뿌라유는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될 인생을 계획하며 한국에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홀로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당당히 살아가기 위한 여정을 다시 시작한다.